안녕하십니까, 이영우 회계사입니다. 자, 고용증대 세액공제에 관한 사례 중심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이 고용증대 세액공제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도에 신설된 세액공제입니다. 그래서 요즘 워낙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 기업들이 소비성 서비스를 영위하는 법인 이외 모든 기업들이 직원을 좀 뽑아라. 이제 뽑으면 이제 중소기업은 수도권이나 수도권 밖에 근무에 따라 일 인당 예, 청년 근로자는 천백, 뭐 천이백, 그 다음에 중견기업은 팔백, 대기업은 사백 이렇게 공제한 제도입니다. 물론 이제 예, 청년 근로자 이외에 기타 근로자도 공제를 해주죠. 대기업은 안 되지만요. 자, 우선 그래서 예, 중소기업이고 본사가 수도권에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시 근로자 수의 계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구한 거냐? 이런 식으로 구한 거죠. 매월 말 현재. 청년 근로자도 매월 말 현재죠. 결국은 이제 십이 분의 일월 말 현재 상시 근로자 또는 청년 근로자 구해야 되는 거죠. 청년 근로자는 알다시피 이십구 세 이하니까 결국은 이제 삼십 세 미만인 근로자죠. 매월 말 현재요. 다만 여기다가 본래의 생년월일에다가 이제 나이에서 뭐죠? 군 복무기간을 뺀 건데 이 군 복무기간 빼는 기간 최장 몇 년이죠? 육 년이 돼 있어요. 만약 예를 들어서 뭐 삼십일 세인데 군 복무를 이 년을 갔다 왔다 가면 이십구 세가 되잖아요. 그럼 이 청년 근로자를 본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삼십사 세인데 장기로 갔다 왔다. 그럼 오 년 근무했다. 그럼 역시 뭐죠? 장기로 오 년 근무할 수 있죠. 그리고 이십구 세가 되는 거죠. 당연히 여성 근로자도 됩니다. 뭐 여자 군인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계산한 거죠. 이거 여러분들 이거 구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상시 근로자는 관계없는데 청년 근로자하고 장애인, 장애인 근로자는 나이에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런 식의 도표를 만드는 거죠. 일월 말, 뭐 이월 말 쪽에서 십이월 말에서 합계를 내고 평균을 구하는데 여기에 이제 전체 상시 근로자 수를 쭉 적고요. 이 안에 청년 근로자하고 장애인 근로자를 쭉 적어서 상시 근로자에서 청년 장애인 뺀 일에서 이 번을 뺀 것이 이제 기타 상시 근로자 되니까 요거에 대해서 인원수 증가분을 구해서 천백 또는 천이백 하고 기타 상시 근로자를 받는 그 제도입니다.
자, 그래서 세액 계산 해보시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일 차 년도의 세액공제가 우리가 이제 양식이 청년 근로자 증가분에 대한 세액공제하고 기타 근로자 나오시니까 전체에서 빼는 방식으로 했죠. 자, 제가 무슨 말이냐면 전체 상시 근로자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청년 근로자와 장애인 근로자 있으면 일에서 이를 뺀 것이 기타 상시 근로자. 왜 이렇게 하냐면 예를 들어 열 명에서 여섯 명 빼서 네 명 구하는데 방법을 예를 들어서 청년 근로자 구하고 상시 근로자 구해서 전체를 열 명 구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지 않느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양식이 전체에서 청년 근로자와 장애인 근로자를 빼는 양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계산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 이런 식의 답이나 뭐 십 빼기 육을 해서 사를 구하나 육 더하기 사에서 십은 결국은 똑같은데 양식이 이렇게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청년 근로자 증가분이 자, 위에 보시면 자, 잠깐 위에 가려져 있는데 한번 볼게요. 또 여기 보시면 자, 연결합니다. 청년이 오십팔 명에서 오십오 명 뺀 금액에 대해서 수도권 중소기업 천백이고요. 그럼 전체 근로자 증가액에서 빼기를 청년 근로자 증가액을 뺀 나머지가 기타 근로자는 얼마죠? 칠백만 원 세액공제 나와 있잖아요. 청년 전체에다가 청년 뺀 거 칠백만 원 이해되시죠? 방법이 이제 십에서 육을 빼서 사를 구하는 방식은 육이 요구 속하는 것이고 사가 이런 식의 방법이죠. 그래서 계산하면 사천칠백오십일만 원이 이천십팔 년 작년도의 세액공제예요. 근데 사람이 더 줄어들지만 않으면 한 번 더 해주겠다. 얼마냐? 근로자 수가 줄지만 않는다면 청년 근로자와 장애인 근로자는 삼 년간 세액공제입니다. 그래서 십팔, 십구, 이십삼 년간 해주고 기타 근로자는 이 년간 해줘요. 즉 대기업은 뭐죠? 이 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늘어났기 때문에 얘는 한 번 더 해줍니다. 자, 다시요. 이천십구 년도, 자, 우선 십구 년도 인원수 좀 눈에 두시고 육십오 점 육칠에 오십팔 점 사구, 백이십 점 사에도 백십 점 초고요. 자, 갈게요. 이천십구 년도는 먼저 이천십팔 년도분에 대해 이 차 년도 한 번 더 공제 그대로 받고요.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는 자, 청년 근로자 증가분에 대한 천백, 나머지 금액 칠백 또 받는 거죠. 합치면 구천구백이니까 둘 합치면 금액이 일억 얼마죠? 사천칠백만 원 정도 한 번 더 받는 세액공제죠. 엄청난 세액공제가 되죠. 물론 이제 이 규정이 최저한세 적용받기 때문에 최저한세에 따른 한도는 걸릴지 몰라도 미공제세액은 이월 됐지만 이렇게 삼 년간 이월에서 계속 해주겠다는 이야기죠. 이해되시죠? 넘어가는 공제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양식 볼게요. 이천십구 년도에 일 차 년도에 지금 요거 그대로 적습니다. 요거. 자, 전체 근로자 증가에다 요거 위에 보이죠? 백이십 점 사에서 백십 점 이구 빼서 구하고, 그 다음에 육십칠 점 육십오 점 육칠에서 오십팔 점 사구 빼서 인원수 구해서, 자, 어떻게 하죠? 자, 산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기타 근로자는 요거에서 빼서 계산, 요거 이거 육 번에서 구 번 뺀 것이 십이 번이고, 다시요. 여기서 요거 뺀 것이 요거가 되는 거고, 여기서 요거 뺀 것이 요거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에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십에서 육을 빼서 사를 구하는 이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설명을 전체를 구하고 청년을 구한 거다, 이죠. 그러니까 청년 근로자에다가 기타 근로자 열 명 구하는 방식이 아니고 전체를 구하고 청년을 빼서 기타 근로자 구하는 방식입니다. 계산은 쉬워요. 청년 근로자 천백, 기타 근로자 칠백만, 요거 단기분이죠. 됐나요? 그 다음에 수도권 밖은 천이백, 칠백칠십이고 중견기업은 청년 팔백만 원, 청년은 사백오십이고 대기업은 사백만 원 공제받아요. 청년만. 인원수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작년도 거 다시 한번 합니다. 이 차 년도에 이거 이제 결국 뭐냐면 이천십팔 년도 분의 이 차 년도 세액공제죠. 근로자가 상시 근로자가 작년보다 늘어났죠. 대상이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감소한데 그 부조. 청년 근로자도 작년 대비 늘어났죠. 일 차 년도, 이 차 년도 해서 늘어난 금액 이 차 년도에 세액공제를 받는 거죠. 청년 근로자에 대한 세액공제가 감소하게 되면요, 이제 그 금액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못 받는 거죠. 그럼 이해되시죠? 일 차 년도에 청년 근로자와 기타 근로자 합쳐서 공제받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만약에 근로자가 감소가 안 되는데 청년은 감소가 됐으면요, 청년 감소하면 비청년에 대해서 세액공제 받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이런 구조예요. 삼 차 년도는 한 번 더 다시 그대로 계산한 건데 이 경우는 중소와 중견만 해당됩니다. 되셨죠? 양식 굉장히 쉬워요. 청년 근로자하고 전체 근로자의 매월말 인원수 구하는 게 어려워서 그렇지 양식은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매월말 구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예, 제가 강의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큰 기업체는 이 세무팀에서 인사팀의 인적 자료를 갖다가 예, 보통 이제 이알피 하는 법인의 경우는 인사팀 자료를 막아놨기 때문에 그 패스워드 없으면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뭐죠? 그 인사팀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양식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이제 요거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천십구 년도나 이천십팔 년도 공이 여기 이제 전체 상시 근로자 수, 그 다음 두 번째 청년 근로자 수, 장애인은 나이 제한이 없으니까요. 요거 둘이 합친 겁니다. 그래서 요걸 일월 말, 이월 말 쪽에서 십이월 말 구하고 합계를 구하고 나누기 십이한 평균 구하는 거죠. 요걸 갖다 계속 인원수 이렇게 계산해야 된다. 청년 근로자도 매월 말 현재 이십구 세 이하인 자이죠. 여기 구해서 다음 금액에 나누기 십이 하게 되면 요게 청년 근로자 전체에다가, 아니, 다 평균 구한 거에다 빼서 나머지가 기타 상시 근로자가 되죠. 요런 도표를 만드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중요해요. 그냥 머릿속에 계산되는 것이 아니고 인사팀 도움 받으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어, 충분히 이해하시리라 생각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